안녕하세요. 푸르름TV입니다. 오늘은 아이비 물꽂이 하는 방법 정말 간단하지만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저희 집에서 아주 잘 자라고 있는 아이비인데요. 이 아이비는 다른 아이비에 비해서 겉에 테두리 쪽에 하얀 색깔을 가지고 있어서 더 예쁘고 좀 뭔가 그림 같은 <laughs> 그런 아이비인 것 같아요. 아이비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그 중에서 이렇게 색깔 있는 아이비는 더 싱그러운 느낌이 있어서 저는 색깔 있는 아이비 더 좋아해요. 아이비 꽃말은 분별, 기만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줄기 부분에서 사선으로 잘라서 밑에 남아있는 닿을 듯한 그런 잎사귀들을 조금 잘라주면 돼요. 좀 길이가 많이 자랐다 싶은 애들을 골라서 이렇게 가위로 사선으로 줄기를 잘라주면 돼요. 어디를 잘라야 하나 굉장히 <laughs> 고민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싹둑 자르고요. 기존 있는 아이들이 안 다치기 위해서 조금 조심해서 자르려고 하다 보니까 더 어렵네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다 자르고, 또 어설프게 길이가 좀 너무 길지 않은 아이는 놔두고요. 좀 그냥 봤을 때 어느 정도 많이 길어서 좀 잘라야 되겠다 싶은 아이들만 잘라서 수경으로 키워보려고요. 이 아이는 좀 너무 짧아서 조금 더 크면 자를게요. 이렇게 자른 아이를 밑에 잎사귀를 한두 개 정도, 많게는 3개 정도 잘라주시면 돼요. 손으로 똑똑 띄어도 되고요. 가위 사용해서 이렇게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. 아이비는 굉장히 키우기가 쉬워서 수경으로 키워서 물꽂이 해서 주변 지인들한테 나눠주기에도 좋고요. 그리고 또 식탁에 센터피스라 그러잖아요. 식탁 중앙에 장식물이나 꽃장식 같은 거 놓아서 사용하기도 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그런 센터피스로 활용해서 쓰면 돼요.
병 하나에다가는 이렇게 하얀색 자갈을 아래쪽에 넣어서 꽂아주려고요. 이렇게 유리병 아래쪽에 돌을 넣어서 깔아주면 예쁜 거는 있는데 물 갈 때 귀찮기도 하거든요. 저 돌이 이렇게 떨어질까봐. 그래서 좀 귀찮으신 분들은 돌 안 깔고 그냥 물만 채워서 물꽂이 해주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렇게 하얀색 돌 넣어서 이렇게 물꽂이 한 아이들은 가끔 식탁 중앙 센터피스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그냥 큰 돈 들이지 않고, 꽃 좀 비싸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큰 돈 들이지 않고 그냥 예쁘게 식탁 위를 꾸밀 수 있는 그런 걸로 활용하기에 좋고요. 아이비는 공기청정 기능도 있지만 이렇게 초록초록한 아이들을 보면은 이렇게 알파파가 증가돼서 뇌 활성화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. 초록초록한 애들 보기에도 좋으니까 키워보시면 좋아요. 이렇게 조금 긴 아이들은 또 조금 긴 병에다가 물꽂이로 넣어줘서 키워볼게요. 물은 줄기가 완전히 푹 잠기도록은 아니어도 그래도 뿌리가 나올 정도와 그리고 집이 건조하면 금방 물이 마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서 어느 정도 너무 아래쪽만 닿지 않을 정도, 그래도 줄기가 조금은 잠길 정도 넣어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넣어준 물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갈아주시면 되고요. 처음에는 액비나 이런 거를 넣어주지 않지만 뿌리가 나오고 나서 한 2주 정도 후가 되면 약간의 뿌리들이 나오잖아요. 그럴 때에는 이렇게 물꽂이한 아이들한테 그 액체로 되어 있는 비료 있잖아요. 액비를 한두 방울 물 갈아줄 때 넣어주면 굉장히 뿌리가 쑥쑥 잘 나와요. 근데 액비도 너무 자주 사용하면 이렇게 물꽂이 한 아이들한테 스트레스를 줄 수 있대요. 그래서 너무 자주 사용하진 않고 보통은 3, 4주에 한 번 정도 한두 방울씩 넣어주면 잘 자라더라고요.
이렇게 쉬운 아이비 키우기 물꽂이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 이렇게 수경으로 해서 집안에서 키우면 가습 효과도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아이비 한번 물꽂이에서 키워보세요. 생각보다 정말 쉬워요. 감사합니다.
전 오늘 오설록에서 나온 웨딩 그린티 마셔보려고요. 제가 좋아하는 차인데 얼마 전에 선물 받아서 지금 또 마시려고요. <laughs> 꽃향이 나서 되게 맛있고 좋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 꽃들과 인사하고 눈맞춤하고 이렇게 또 꽃향 나는 차 마시면 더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차 한잔 여유롭게 한번 해보세요.